천천히, 천천히.
어디에요, 얘?
반대 건물 2층. 반대 건물 2층. 1번 핑.
1번 핑?
네, 1번 핑, 1번 핑. 반대 건물. 우르르 해야 될 것 같아, 우르르.
갑시다. 갑시다. Go go.
연막이랑 폭탄 다 까고. 아, 저희 건물 2층이다. 저희 건물로 이동했다.
아, 구라ping.
와, 저 완전 또라이네, 저거. 저희 건물로 넘어갔어.
구라ping.
자, 천천히 살아요. 와, 어? 아니, 이 새끼 또라이인데, 완전히, 이거?
어딘데요?
1층에서 1번 핑. 뭐야? 핵이네, 핵. 핵이야, 핵. 핵이에요, 핵. 아니, 1층에 있었는데, 1층 건물에 있었는데, 반대 건물 2층에서 나왔어.
맞아요? 이거?
핵이에요. 1층 건물에 있었는데, 반대편 2층 건물에서 나왔어.
에이, 말도 안 돼. 어디에요, 얘? 하하하.